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3, K4리그 뉴스룸의 강프로입니다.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다시 한번 지난 시즌을 좀 되짚어보는 시간을 오늘 가져볼까 하는데요. 2019 내셔널리그의 베스트 11을 체크해보고 근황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키퍼는 강릉시청의 골문을 지켰던 황한준 골키퍼가 선발이 됐는데 이 선수가 현재 좀 새로운 소속팀 오피셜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선수는 군대를 지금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군복무가 필요한 상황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군복무를 하면서 이제 선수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팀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 그럼 군 복무와 이 축구선수 생활을 병행할 수 있는 K4 팀으로의 이적이 유력하다고 봐도 되나요?
조만간 뭔가 계약이 나오지 않을까. 예, 유력합니다.
아, 그렇군요. 황한준 골키퍼의 꽃길만 걸을 수 있는 그런 일정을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지성 선수, 경주한수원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인데 이 선수의 근황은 어떤가요?
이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 군 생활을 하면서 축구 선수 생활을 이어나가면서 지금 이천시민축구단으로 이적했습니다.
아,
예.
이천시민축구단 K4 리그에 참가하고 있는 이천시민축구단으로 이적을 하게 되는군요.
예. 예.
그리고 이우진 선수 또 수비 뒷문을 든든하게 지켰는데 이우진 선수는 어디 팀 소속이었죠?
예. 경주한 선수 소속이었죠.
올 시즌은요?
경주한수원. 정말 특이한 기록이 그때 경기를 한 번 출전을 했는데 정말 안타깝게 그 경기가 노카운트.
노카운트? 노카운트. 아, 좋아요. 고급집니다. 네. 2009년 6월 3일 오만과의 평가전에 출전을 했습니다.
이제 평가전인데 허정무 감독님께서 선수 교체를 무려 12명을 하게 되면서 정말 안타깝게 A매치 기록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아, 허정무 감독님께서. 아, 12명. 아, 김성진 선수가 부산교통공사의 유니폼을 입고 베스트 11에 등극을 했거든요.
올 시즌은 목포시청 축구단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아, 손경환 선수는 강릉시청 소속이었습니다.
이 선수는 부산교통공사로 이적을 했습니다.
아, 지하철을 관리하는 부산교통공사, 부산메트로.
부산 메트로
미드필드 부분에는 이관표 선수 대전 코레일의 유니폼을 입고 발탁이 됐습니다.
잔류를 했습니다.
잔류. 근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예.
팀 이름이요.
대전 코레일에서 대전 한국철도.
네. 그리고 김창대 선수.
이 선수는 경주한수원에서 김해시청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아, 김해시청.
예, 근데 좀 특이한 게 이 선수가 경주한수원, 김해시청, 경주시민, 경주한수원, 김해시청 왔다 갔다 했거든요.
네. 아, 그럼 경주와 뭐 김해만 다니는 건가요?
그 연도에 이 팀들이 다 강팀이었습니다.
아, 김창대가 가면 그 팀은 강팀이 된다.
그러니까 강팀에서 이 선수를 원하는 걸 수도 있고 이 선수가 가서 성적이 잘 났을 수도 있죠.
아, 그거는 올 시즌 지켜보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김창대가 합류함으로 인해서 강팀으로 간다.
강팀 제조기?
아, 강팀 제조기. 야, 김혜성 선수. 네, 어떤 선수인가요?
이 선수는 원래 강릉시청에서 활동량이 엄청 좋아서 이제 각광을 받았는데 올해는 이제 경주한수원으로 이적했습니다.
네. 김혜성 선수가 경주한수원에 합류함으로 인해서 전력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까?
솔직히 잘 모르는 선수여서. <laughs> 예.
될 것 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네, 김정주 선수. 야, 이 선수는 이름 많이 들어본 선수예요.
올해 이제 시흥시민축구단으로 이적했는데 이 선수가 이제 도움 능력이 발군이거든요.
아,
작년 내셔널리그 도움왕이었고, 그러니까 이 선수는 좀 타고났습니다. 도움 능력에선.
뭐가 타고났죠? 아, 어시스트 능력.
예, 왜냐하면 이 패스가 갈까 싶은 것도 가고, 수비를 속이면서 고인 가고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야, 강원도 강릉시가 고향으로 알고 있는데 현재 어머님이 강릉에서 가게를 운영.
맞습니다.
지난 시즌 MVP 신영준 선수, 강릉시청의 유니폼을 입고 활약을 했지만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경주 한수원으로 이적을.
득점력이 탁월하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슈팅, 그다음에 1대1 돌파 시키면서 헐랭이.
헐랭이. 아, 올 시즌 강력한 득점왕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서동현 선수도 지난 시즌 내셔널리그 베스트 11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득점왕도 했었고요.
네.
공간 침투도 좋고 연계 플레이도 좋은.
와, 그러면 서동현 선수와 이 신영준 선수는 올 시즌은 한 팀에 네, 베스트 11 뽑혔던 그 그림이 완성이 됐네요.
맞습니다. 예, 경주가 좀 이를 갈았다고 느껴지는 게 작년에 이제 우승을 못하면서 그 원인을 보니까 실점은 최소 실점에서 이제 2위였습니다. 괜찮았죠? 근데 득점이 4위 정도 수준.
아, 득점력이 좀 약했군요.
그래서 올해는 진짜 좀 이를 악물고 좋은 선수들을 공격수를 영입한 것 같습니다.
베스트 11 선수들의 이름을 좀 체크를 해봤고 이 선수들이 올 시즌은 어디서 활약을 하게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전화 인터뷰를 준비를 해놨어요. 누구죠?
이번에 이제 시흥시민으로 간 김정주 선수고요.
아, 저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셔널리그에서 유일하게 역대 베스트 11을 뽑았는데 현역 선수로서 발탁이 된 김정주 선수.
예, 그 중에 들어갔던, 예, 맞습니다.
전화 바로 연결이 가능한가요?
바로 해보겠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예.
김정주 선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약 3,080명 정도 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시민축구단 소속 공격수 김정주라고 합니다.
네, 김정주 선수 반갑습니다.
네.
어시스트, 도움을 많이 기록할 수 있는 김정주 선수의 비결은 뭔가요?
제가 골을 잘 못 넣고, 골을 잘 못 넣어가지고 도와주기라도 하자 하다 보니까 <laughs> 도움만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네.
내셔널리그에서 도움왕만 무려 2번 수상하셨어요. 베스트 11 현역 선수로는 유일하게 선정이 되셨거든요.
운이 좋게 정말 베스트 11 받은 해에는 좀 팀 성적도 좀 좋았고, 그리고 저도 플레이가 좋았고 팀 대표로 받은 것 같아서 항상 받을 때마다 좀 그 받은 상금은 그 선수한테 다 썼던 것 같아요.
네. 이야.
네.
K4 시흥시민축구단에 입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소방공익근무요원으로 굉장히 큰 오피셜을 봤어요.
네.
그 소방관 분들이 입으시는 복장 풀 세팅하고 주로 어떤 업무를 하세요?
네. 팀 프런트에서 이제 부탁을 했는데 저는 이제 혹시나 민폐가 아닐까 소방서 분들에게 그런 거를 어쨌든 좀 컨텐츠로 그래서 삼아서 이렇게 하는 거였으니까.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오히려 소방서 분들이 자꾸 도끼를 갖다 주시고 호수를 <laughs> 잡으라고 하고 차에 올라가라고 하고 오히려 더 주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오히려 컨셉을 좀 많이 잡아주셨군요.
네, 그래서 좀 당황했죠.
네. 그래서 김정주 선수가 진짜로 불을 끄냐 뭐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죠?
네, 근데 네, 저는 이제 시흥 소방서 본청에 있어요.
아, 본청에.
본 소방서에 내근으로 떨어져서 그래서 아쉽게도 불은 끄지 못하고요.
네네. 네.
네, 끄고 싶어도 못 나가죠. 저는 이제 내근해야 돼가지고 민원인들 상담하고 이제 네, 건물 이제 관리 같은 거나 네, 그런 거를 하고 있어요.
아. 올 시즌 김정주 선수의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올 시즌 목표, 저희 시흥이 최초로 K3에 승격할 수 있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제 올해 목표고요.
네.
근데 이제 K4에서도 개인적인 욕심은 수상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좀, 네, 그런 개인적인 좀 욕심이 있고, 이거 장난스레 얘기하는 건데 FA컵 때 <laughs> 코레일을 만나가지고 한번 박빙의 승부를 한번 펼쳐보는 게,
네. 네네. 아. 새롭게 시작하는 K3 리그와 K4 리그 우리 팬분들께 말씀 뭐 이렇게 하고 싶었던 얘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서 이제 경기를 시작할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관심을 더 가져주시면 그 관심을 저희가 이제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또 저희 선수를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경기를 할 거니까 저희 K3, K4도 정말 경기도 재밌고 재밌는 이렇게 프로그램도 많이 이제 협회에서 해주시고 하니까 저희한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시흥시민축구단은 더욱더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와, 김정주 선수가 정말 말씀을 조리 있게 너무 잘하시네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예, 약간 감동했습니다.
좀 눈시울 붉어졌는데?
좀 오른쪽 눈 좀 빨가신데요?
연출하는 거 아니에요? 어제 과음해서 눈 빨간 거예요? 아니면 지금 눈물 난 거예요?